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늘명난산채입니다. 어, 오랜만에 어, 산행을 한번 잠시 어, 어, 야산 쪽에 어, 잠깐 올라와 봤습니다. 아주 신화들은 자라는 신화들은 아주 보이지는 않고 어, 음, 난들이 예, 몇 가부 있는 것 같아 가지고 어, 촬영을 해봅니다. 어, 구독자 여러분들 요즘, 요즘에는 굉장히 좀 올해는 좀 음, 되게 더운 것 같아요. 덥고 습하고 또 지금은 또 장마철이고 어, 그런 것 같은데 아직까지 뭐 신화 모습은 뭐 보이지를 않는 것 같은데 음, 모처럼 이래 산행을 와가지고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어떻게 지내시는지 궁금도 하고 힐링도 할 겸 해가지고 어, 잠시 짬을 내 가지고 산행을 왔습니다. 지금 보면은 뭐 매미 소리도 들리고 어, 새소리 같은 것도 들리는 것 같은데 잠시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시면은 보면은 어, 이게 작년 작년 신화인데 어, 이렇게 이제 올라오고 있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 성장을 하고 어, 이렇게 보면은 작년 신화들이 이제 거의 성장을 다 해가지고 이제 자라고 있습니다. 아주 신화는 뭐 보이지는 않는 것 같은데, 여보 영지 이제 올해 올라오는 영지죠. 이제 빨갛게 물 들어가고 있는데 곧 앞으로 한 오 분 딱 한 말쯤 되면 거의 빨갛게 물 좀 들 것 같은데 이쁘죠, 영지가. 요거는 이제 반응달에 살짝 말려 가지고 냉장고에 어, 냉, 냉동실에 보관을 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벌레가 생기고 이 벌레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죠?
대주만 있고, 이것도 한 재작년쯤인가 어, 여기 왔는데 신화 생강들이 좀 올라오고 그랬었는데 생강들이 좀 자라는 거는 지금 갑자기 어떻게 되는가, 생강근이 별로 보이지도 않고 어, 대주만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아, 이 산에 오갈피가 있네요. 오갈피도 보이고, 이게 오, 오, 오갈피 나무거든요. 꼭 삼삼, 삼 이파리 같이 요래 다섯 장씩 요래 보이죠? 이게 오갈피 나무거든요. 저도 보이시죠? 지금 전부 다 오갈피입니다. 이렇게 자라는데 아주 신화는 뭐 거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아주 안, 아주 안 보이고, 아주 시기가 장마가 끝나고 한 팔월 달이나 돼야 좀 어느 정도 신화들이 보일란가 안 보이네요. 대주만 요래 있고, 보이시죠? 요래 대주들만 이래 있습니다. 신화들은 아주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음, 여기 보시면은 음, 작년 쪽들이 이제 거의 다 자란 것 같은데요. 여기 보시면은 거의 다 자랐고, 이쪽에 생강근이 조금씩 올라오고 이랬었는데, 어, 유무들이 하나도 안 보이네요. 안 보이고, 어, 신화들이 아주 올라오지도 않고, 보이시, 오늘 날씨가 이제 비가 올라고, 어, 굉장히 잔뜩 흐려 가지고 있는데 날씨가 한번 쏟아질 것 같이 지금 상황이 그렇습니다. 예. 음. 노화가 돼가지고 누렇게 색이 이제 그래 되는데, 생강근이 이쪽 자리가 생강근이 올라오던 자리거든요. 이게, 이게 한 이 년 전에 생강, 생강근 같은데 이제 한쪽 두 쪽 그, 그다지 지금, 음, 상태가 안 좋습니다. 난들이 그다지 상태는 안 좋고, 여기 보면 한쪽 두 쪽짜리가 보이는데, 여기 보시나요? 요것들이 이제 그때 생강에서 올라오던 난초 같은데 별로 상태는 그다지 좋지는 않습니다. 요건 한쪽짜리도 있고 있긴 있는데, 처음에 이거 여기 발견할 때는 난초들이 좋았거든요. 여기서, 어, 삼반 죽두도 캐고, 예, 그랬었는데, 근데 지금 한 이 년째, 어, 이거 삼 년 전에 발견을 해가지고 이 생강근 밭을, 근데 난초들이 자라는 상태가 너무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여기에 그다지 햇빛이 너무 강하지는 않은데, 음, 이거 보면 생강근 상태가 안 좋아요. 난초들이 한쪽씩 있긴 있는데 그다지 여기 보면 이거 한쪽짜리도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보시면 잎 한 장짜리, 한 장짜리들이 있고, 하여튼 뭐 상태는 별로 안 좋네요. 이건 이제 생강은 한 두 쪽, 생강에서 위에 올라오는데 두 쪽 정도. 이거 보시면 세력도 너무 안 좋아요. 세력도 뭐 한 영 점 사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 정도 폭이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상태가 너무 안 좋습니다. 요거는 옛날부터 있던 대주들 같은데, 대주들 빼고는 새로 올라오는 신화들은 어 거의 다 소, 상, 상태가 안 좋아 그런지 거의 소멸이 돼버리고 난초가 없네요. 없고 대주만 이제 겨우 어, 조금 살아가 있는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 어, 대주들만 좀 있고, 저쪽도 보면은 이렇게 대주들만 있고, 어, 작년에 자랐던 신화들이 이제 거의 다 성장이 되고, 이제 곧 장마 끝나면 거의 뭐 생각은 이제 신화가 조금씩 어, 성장을 하려나 모르겠는데 지금은 신화가 거의 보이지는 않습니다. 잠시 이래 짬을 내 가지고 그래 잠시 촬영을 해봅니다. 이렇게 촬영을 해보고, 뭐 개체는 아주 조금 이른가 개체는 안 보이네. 잘 안 보이고, 어, 장마 끝나고.